자, 두 점 사이 거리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점 사이 거리. 자, 먼저 수직선상에서의 두 점 사이 거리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여기 원점이 있고요. 자, 여기 일이 있고 여기 삼이 있어요. 자, 요 A점과 B점. 자, 수직선상에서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라 하면 어떻게 되나? 요 거리를 구하는 거죠. 그죠? 그죠? 그러면 요 거리가 얼마죠? 요 거리가 삼이죠. 요게 삼이니까. 요 거리가 얼마죠? 일이죠. 그러면 요 길이가 얼마 되겠습니까? 삼 빼기 일, 이가 되겠죠. 그래서 두 점 사이 거리는요, 큰 것에서 작은 걸 뺀 게 바로 두 점 사이 거리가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또 여기 마이너스 이가 있고요. 여기 삼이 있어요. 자, 여기 A점이고 여기 B점이다. 자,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라. 즉 에이비 사이 거리를 구하라 한다면 요 거리 얼마죠? 삼이죠. 영에서 마이너스까지 거리는 얼마죠? 이죠. 그죠? 그래서 얘는 얼마입니까? 오가 되겠죠. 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큰 쪽에서 오른쪽에 있는 것에서 빼기 왼쪽에 있는 거 좌표값을 빼면 결국 오가 되겠죠. 그죠? 알겠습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수직선에서 이제는 엑스 원, 비 엑스 투 여기 있다. 자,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라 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무조건 오른쪽에 있는 거에서 왼쪽에 있는 거를 빼면 두 점 사이 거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자, 우리가 A점이, A점이 엑스 원, B점이 엑스 투, 이때 에이비 사이 거리를 구하라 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수직선상에 얘가 얘보다 큰 것이 명백하죠, 그죠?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큰 것에서 작은 걸 빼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주어져 있어. 누가 큰지 몰라. 수직선상에 나타냈지 않아. 이럴 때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큰 거 작은 거 빼야 되니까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엑스 투 빼기 엑스 원 누가 큰지 몰라. 절대값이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얘도 마찬가지예요. 에이비 사이 거리를 구하라. 그러면 일과 삼이 물론 삼이 크지만 누가 큰지 몰라. 그러면 아무거나 빼면 일 빼기 삼에서 절대값 씌워버리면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엑스 원과 A 점 엑스 원과 엑스 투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하면 어떻게 된다? 절대값을 씌우면 아무거나 빼면 돼. 이거 빼기 이거랑 엑스 원 빼기 엑스 투에도 절대값 씌우면 똑같은 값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두 점 사이 거리는 어떻게 구한다? 아, 엑스 원 빼기 엑스 투 또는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의 절대값 씌워버리면 두 점 사이 거리가 된다 하는 겁니다. 누가 크든 관계없다. 절대값을 씌우면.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요.
자, 예를 들면 또 원점에서 원점에서 A까지 거리를 구하라. 자, 누가 큰지 모르죠? 그죠? 이럴 때는 오에이 길이는 두 점 사이 거리는 어떻게 한다고요? 절대값 엑스 원 빼기 제로, 절대값 엑스 원 이렇게 하면 된다는 소리예요. 물론 얘는 영 빼기 엑스 원 이래도 마이너스 엑스 원. 자, 절대값 안에서 마이너스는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점에서 어떤 한 점까지의 거리는 항상 절대값 씌우면 된다는 거죠. 자, 요번에는요, 이제는 좌표평면이에요. 자, 여기 A점이 있어요. 엑스 원, 와이 원. 자, 여기 B점이 있어요. 엑스 투, 와이 투. 자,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라 한다면, 자, 에이비의 거리를 구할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에이비 거리를 구할 건데, 여기 X축이고, 여기 Y축이죠. 자, 이렇게 내리면 요거 엑스 원 되죠, 그죠? 이렇게 하면은 얘는 엑스 투가 되죠. 자, 그러면 일단은 얘가 이렇게 꺼가지고 요 점을 제가 C라 할게요. 이렇게 해서 요거 C라 할게요. 그러면 지금 이거의 제곱은, 자, 피타고라스 있을 거예요. 이거의 제곱은 에이씨의 제곱에 더하기 뭡니까? 비씨의 제곱이죠. 자, 지금 여기서 이렇게 수선을 발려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에 X축에 평행하게 떴어요. 얘 수직이 되겠죠, 그죠? 얘가 수직이니까. 자, 그러면 결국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인데, 이거는 뭡니까? 얘는 뭐죠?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이죠, 그죠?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이렇게 되고요. 얘는 뭡니까? 요것이 와이 투고, 요것이 와이 원이니까, 요 길이는 뭡니까? 와이 투에서 와이 원 뺀 거니까 와이 투 빼기 와이 원이죠. 이렇게 되겠죠. 물론, 물론 선생님, 얘 누가 큰지 모르면 어떻게 될까요? 절대값 씌우면 돼요, 항상. 알겠죠? 절대값 씌우면 돼요. 근데 여기서 명백하게 큰 거 나타나니까 우리가 절대값 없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에이비의 제곱은 어떻게 됩니까? 에이비의 제곱은, 자, 어떻게 피타고라스 있으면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제곱에 더하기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므로 드디어 에이비를 구하는 과정은 어떻게 됩니까? 이것도 씌우면 되겠죠. 그죠? 길이가 원래 뿔마인데 우리가 길이는 음수가 없죠. 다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길이는 영보다 크니까 얘 그대로 쓰면 돼요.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제곱 더하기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제곱이에요. 선생님, 얘 이렇게 자리 바꾸면 안 돼요? 자리 엑스 원 빼기 엑스 투 제곱 와이 원 빼기 와이 투 제곱. 자, 그럼 관계없어요. 그죠? 얘 자리 바꿔도 관계없어요. 왜냐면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의 제곱이나 자, 엑스 원 빼기 엑스 투의 제곱은 같잖아요. 왜요? 얘 마이너스 붙여볼게요. 마이너스 붙이고 엑스 원 빼기 엑스 투로 바꿀게요. 요것을요. 그리고 이것의 제곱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의 제곱은 어떻게 됩니까? 플러스 돼버리죠? 결국 얘랑 똑같아지죠. 그죠? 그래서 자리 바꿔서 제곱 제곱에 상관없다 하는 겁니다. 이해되겠습니까? 자리 바꿔서 해도 상관없고 어쨌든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라 하면 루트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제곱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제곱 또는 루트 엑스 원 빼기 엑스 투 제곱 더하기 와이 원 빼기 와이 투 제곱 이거 빼기 이거 제곱 이거 빼기 이거 제곱 더하던지 이거 빼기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빼기 이거 제곱 해도 똑같이 관계없이 나온다는 거죠. 됩니까? 두 점 사이 거리다. 자, 그러면 여기서 <clears throat> 자, 만약에요, 여기서 하나 원점이야. 영 콤마 영이죠. 그죠? 자, 한 점 A가 엑스 원, 와이 원이야. 자, 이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라. 결국 얼마죠? 얘는 이거 제곱 대 이거 제곱이죠. 그죠? 그래서 얘가 오에이 구하라 하면 루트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제곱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제곱 영은 빼봐야 똑같죠? 이렇게 된다. 되겠죠? 이렇게 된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볼까요? 여기서요. 자, 물론 쌤이 그랬죠. 누가 큰지 몰라 할 때는 뭐죠? 절대값 씌우면 된다 그랬죠. 근데요, 여러분, 절대값의 제곱이나 x제곱이나 완전 똑같은 식입니다. 그래서 절대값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어쨌든 이 길이를 절대값 씌워도 제곱은 뭐와 같습니까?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과 똑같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된다? 아까처럼 에이비 길이는 이 빼기 일 제곱, 이 빼기 일 제곱 이렇게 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자, 그럼 거기에 문제를 한번 볼게요. 개념 확인 문제를 볼까요? 자, 개념 확인 문제를 볼게요. 자, 일 번에 일 번. 자, 수직선이 있네요. 마이너스 이와 b는 사다. 자, 에이비 사이 거리를 구하라. 어떻게 된다고요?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엑스 원 육이죠? 이렇게 된다. 거리가 육이다. 자, 두 번째 볼까요? 두 번째. A점은 사 콤마 오.
B점은 마이너스 일, 칠이다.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라. 어떻게 한다고요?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제곱 마이너스 일 빼기 사의 제곱 더하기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제곱 칠 빼기 오의 제곱. 그럼 얘는 마이너스 오의 제곱은 이십오고요. 자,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죠? 사가 돼서 얘는 얼마입니까? 자, 아, 죄송해요. 루트 씌워야 되죠. 그죠? 루트 이십구가 된다. 이거 되겠죠. 자, 선생님 저는 이거 빼기 이거 하지 않고 이거 빼기 이거 할래요. 그럼 해볼까요? 자, 사 빼기 빼기 일, 오죠. 그죠? 오 빼기 칠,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죠. 그죠? 똑같죠? 그래서 자리 바꿔서 해도 상관없다는 거죠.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루트 이십구가 답이 되겠다. 두 점 사이 거리 배웠습니다.